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다면체의 이 모서리, 이, 이, 이런 다면체인데 모서리와 어, 면의 개수의 차이가 열두 개래. 항상 모서리가 많겠죠? 그잖아. 면보다는 많잖아, 모서리가. 그죠? 자, 근데 열두 개라고? 근데 뭐라고? 밑에 도형은 어떤 도형이야? 밑면은 서로 평행한 다각형이래. 옆면의 모양은 사다리꼴이다? 아하, 알겠다. 이 내용이네. 두 밑면은 뭐라고? 서로 평행한 다각형이고, 그 다음에 옆면은 사다리꼴이라니까, 아, 각뿔대구나. 각뿔대구나. 시험에 각뿔대만 가장 많이 나와, 각뿔대. 자, 근데 뭐야? 모서리와 면의 개수. 자, 자, 각뿔대 모서리는 뭐죠? n 곱하기. 그지? 봐봐, 각뿔대 사각이면 뭐야? 모서리 몇이야? 사, 사, 사잖아. 삼. 이게 모서리의 특징이야. 근데 면의 특징은 뭐죠? 사각뿔이면 n 플러스 이지? 옆에 네 개 다 두 개 생겼잖아. 후후. 그랬더니 뭐라고? 삼 엔 마이너스 면을 n 플러스 이를 했더니 십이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이네. 오호. 넘어가 뭐야? 삼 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는 십이, 이 엔은 십사, n은 칠. 뭐야 이거? 칠각뿔대 됐어? 그러면 이 꼭지점의 개수 몇이야? 꼭지점의 개수 뭐야? 꼭지점의 개수 어떻게 돼? 각뿔대 꼭지점 수는 n 곱하기 이죠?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그럼 뭐가 돼? 곱하기 이 하니까 꼭지점 열네 개 이렇게 되겠네.